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벤트 내용과 그리고 바르셀로나 아이코닉에 대한 정보가 나왔습니다. 일단은 이번 주는 보시면은 오늘이 12월 17일이죠. 네. 뭐 로마 선수를 주고요. 일단 좀 간단하게 보면은 언제나 eFootball PES 2021을 플레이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보라색 선수를 주는 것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코인 세일, 드디어 코인 세일을 합니다. 이제 뭐 6800코인, 2100코인, 300코인 전부 다 제가 사가지고 이제 신나게 바르셀로나 아이코닉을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다 합치면은 8900 그리고 9100코인 정도가 되거든요. 지금 저한테 12,000코인이 있으니까 거기다 9100코인을 더하면은 거의 2만 코인이죠. 와, 2만 코인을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2주의 선수 나오고요. 여기서 크루이프 선수 보시면은 뭐 이거는 2주의 선수에 관한 내용이고 오늘 크루이프 선수가 나온다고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은 클라이베르트, 데쿠, 그리고 크루이프 이 세 명이 이제 내일이래 오늘 점검이 끝이 나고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오후 8시에 2만 코인 들고 저격하러 갑니다. 생방으로. 오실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